제이월드TV입니다. 저는 베네시안 호텔 와 있고 서쪽 로비 쪽인데 타이파 페리, 마카오 페리, 마카오 페리가 마카오 반도 있고요. 타이파 페리는 공항 옆쪽이죠. 요 앞줄이 타이파 페리, 그리고 여기는 마카오 페리. 마카오 페리를 타고서 반도 쪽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이 별로 없네요, 이쪽은. 오히려 타이파 페리 쪽에 사람이 많아요. 베네시아는 내일 정도 촬영할 예정입니다. 네, 여기서 기다려보죠. 마카오 페리 가는 버스를. 네, 마카오 가는 페리, 베네시안 버스를 타고 마카오 페리로 갈 예정입니다. 물론 셔틀버스니까는 다 무료죠. 네, 마카오에서는 교통비가 들지는 않습니다. 그 호텔 셔틀버스를 이용하면 웬만한 데는 다 갈 수가 있어요. 편리하게. 일단 마카오 페리 터미널로 가보겠습니다. 제이월드 TV입니다. 그랜드 리스보아, 마카오 페리 터미널에서 그랜드 리스보아 셔틀버스 타가지고 왔어요. 이쪽에 카지노 있고, 로비 화려하죠. 맞은편에 리스보아 있고, 요건 그랜드 리스보아. 뭐 경품인가 보죠. 여기 그랜드 리스보아에는 보물들이 많아요. 보물 구경하러 가보겠습니다. 리셉션. 공작. 금으로 된 거죠. 금으로 된 공작. 이쪽은 뭘까요?
옥으로 된 거. 황금. 황금 어마어마하죠. 이것도 옥으로 된 배추? 옥으로 된 배추. 정교하게 나무로 이렇게. 그랜드 리스보아 팰리스. 이렇게 지어진다고 하더라고요. 황금선. 황금선. 로비에는 여러 가지 보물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로비 구경하는 것도 괜찮죠. 카지노는 뭐 천천히 보고 일단 세나도 광장을 가야겠어요. 천정도 금색이고 다 순금. 어마어마하죠. 와, 정교하게 만들었네 이것도. 자, 여기 로비를 나와서 이제 세나도 광장 가보겠습니다.